아, 네, 한 개 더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태양이 보이시죠? 태양이 보이고, 네. 자, 태양에 비추는 바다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진짜 상식인데, 자, 태양이 멀다면, 진짜 지구보다 엄청나게 멀다면, 이런 핫스팟이 생기나요? 아, 이게 뭐, 핫스팟이라고 하는데, 네. 자, 태양의 빛 있죠? 이 빛은요, 자, 여기서 랜턴을 이렇게 랜턴이라고 쳐요, 이게. 자, 비칠 때, 가까이 있을 때 이렇게 나온 현상이에요, 지금 요건요. 네. 근데 태양이 진짜 지구보다 멀리 있다면 이런 이 라인의 빛이 나오면 안 돼요. 안 그렇습니까? 지구보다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네. 태양이 지금, 자, 이거를, 참, 진짜, 너무 세뇌를 진짜 당하면은, 뭐 저도 그랬지만, 이건 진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 이제 구글에서 토끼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10일, 네, 일루미나티 11. 곧 이제 토끼가 심판을 한다는 거예요. 네. 토끼는, 그분을 말하는 겁니다. 저기, 이상한 나라 앨리스에 일단 토끼 굴이 있고, 그 다음에 토끼가 상징하는 게 있는데, 토끼띠를 가지신, 그 어떤 네, 상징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네. 토끼띠와 관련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딱 보면 이게 11이죠, 11. 네, 숫자입니다. 곧 심판을 하겠다는 어떤 그런 메시지입니다, 이게. 자, 일단은 이게 아니고, 자, 보시면, 자, 나사에서 말한 태양계. 잠시만요. 태양계. 아유, 빨리 그걸 빨리 사야죠. <laughs> 자, 보시면, 뭐 이걸 보죠. 네. 자, 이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네, 과학에서 말하는 수, 금, 지예요. 태양이 이렇게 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큰데, 자, 보이시죠?
<laughs> 네. 지구가 요만합니다. 여기 요만한데 이렇게 커요. 그러면 지구는 항상 이렇게 토성처럼 이런 형태로 있어야 돼요. 항상. 항상 이러는데 딱 반. 네. 근데 자, 토성도 이렇게 지금 넓은데, 자, 보십시오. 토성이 지금 여기가 밝죠. 여기는 서서히 어둡고, 네. 그리고 여기는 엄청나게 밝아요. 그러면 지구는 이렇게 작으니까 범위가 더 커야 되겠죠. 훨씬 더. 그렇지만 이거는 페이크예요. 페이크. 자, 이만한 크기면은 이런 빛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해하셨어요? 네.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있기 때문에 빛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제 멀리 있게 되면은 서서히 빛은 넓어지겠죠. 넓어야 돼요. 이렇게, 예, 전체를 비춰야죠. 근데 여기 지금 딱 보시면 부분적으로 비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태양은 가까이 돌고 있다는 겁니다. 지구 가까이. 네. 그래서 자, 잠시만요. 네, 여기서 말한 그 평평지구, 네, 보면 이게 있죠. 네. 이게 맞는 겁니다. 이 정도 사이즈가 있어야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이 안에 있고, 외계인이든 어떤 뭐 실험장이든 제 생각은 이거예요. 실험장 안에 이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메기 매운탕을 제가, 이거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셔서 이제 가끔 가는데 거의 갔다가 이제 이거를 봤어요. 매운탕이 아니고 메기 어장. 우리가 이제, 네, 지나가다가 이제 요거는 키우는 거네요. 키우는 건데 저는 이제 가게에서 사자 나오다가 보면은 거기 안에 이렇게 돌로 이런 식으로 만든 게 있어요. 메기 엄청나게 많은 메기. 네. 그걸 딱 보고 스친 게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여기 있나? <laughs> 네. 뭐 지금 이제 순간 지나쳐서 이제 내가 이제 어떤 작은 깨달음인데, 우리는 이런 어장에 이게 있지 않나 그 생각이 순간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네, 이런 어장에 우리는 갇혀 있고, 원래 여기도 학교겠죠. 학교인데 이게 갇혀 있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한마디로 이제 동물원이죠, 동물원. 우리 여기서 이제 탈출을 하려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기독교에서는 뭐 사랑, 네. 사랑, 서로 사랑하고 사랑만이 여기를, 네, 진짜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다는, 네, 그런 거고, 여기서 이제 사랑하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면은 계속 여기서 사는 거죠. 네. 이 시스템 안에서 계속 사는 거죠. 이 시스템 안에서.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진짜 철저한 그 자기 어떤 훈련이고, 네. 그러니까 누구나 개인은 각자 개인의 어떤 역량이 있을 거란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 거고, 뭐 나는 더 살고 싶어. 뭐 그럼 여기서 뭐 계속 태어나면서 사는 거죠. 자, 이거 보여주시죠. 이게 저겁니다. 예, 밖에서, 네, 성층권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서도 이래 평면이에요. 네. 자, 이거는 있을 수가 없죠. 태양이 지금 여기 있단 말이죠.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원래는 더 위로 올라가야죠. 위로 쭉. 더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여기가 전체가 밝아야 돼요. 지금 나사에서 말한 그 태양이 맞다면. 아직도 이거를 이해 못하고 뭐 기초 상식이 덜 됐다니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그분들은 그냥 그렇게 믿으시면 돼요. 그렇게 믿고 그냥 사시면 돼요. 네, 내가 뭐 선동한 것도 없고, 선동했다 그러는데 내가 선동한 게 뭐 있어. 믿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믿으시고, 네. 저는 지혜를 믿을 겁니다. 저의 지혜. 여러분도 지혜가 있으신 거 다 누구나 지혜는 있습니다. 물은 스스로 컵으로 틀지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거 우리 선조, 네. 이거 뭐 제가 올린 거네요, 전에. 달 뒤에 구름. 네, 이걸 또 이제 유튜브로 이제 올리시는 분이 있는데, 네. 이거 보시면 이미 우리 선조들은 이게 저 예전에 중국 태극기라 하지만 원래는 이게 한인들 겁니다, 이게. 자, 이게 지금 달이고 태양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게 오른쪽으로 돌고 있죠? 네. 여기는 멈춰 있고 이렇게 돌고 있다는 거예요. 즉 이거죠, 이거. 8개. 네, 8개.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제대로 한 게 있는데 그건 찾아서 보시면 되고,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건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겠지만은 어쨌든 지금 우리는 특별한 공간 안에서 어떤 생활을 지금 하고 있다. 제가 볼 때는 여기가 또 학교가 아닌가. 네. 뭔가 깨달음 얻으면 진짜 이제 자기 세상을 이제 보는 게 아닌가. <laughs> 이거 보십시오, 이게. 네. 이런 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진짜를 보자 이거죠. 네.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겠지만은, 네. 여러분들은 깨어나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깨어나는 거죠.
늘 함께 달립니다.
네, 보시면 뭐 아주 다양하겠지만, 네, 보십시오.
빠른 속도로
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곳으로.
아, 참 이거 엄청난 현실입니다, 이게. 지구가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도는 거죠, 별자리가. 네. 네, 아무튼 지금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짧게 하려고 했는데 8분이나 벌써 9분, 10분이나 됐네요, 벌써. 네. 또 다음엔 제가 또 새로운 어떤 발견을 또 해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정한